소리도 재밌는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가입니다. 예, 오늘 어, 이게 며칠 전에 어, 맛조개를 제법 줍줍이해서 <laughs> 오늘은 실험차 바람 없는 날 알아봤습니다. 어, 과연 오늘도 맛조개가 굴러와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어, 뭐 이런 도전 꽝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 번씩 해보, 해보면서 이제 경험을 축적시키는 거니까요. 오늘도 고고고 해보겠습니다. 고고고. 예, 가볍게 워킹하고 있고요. 예, 선명하게 하나 보여요. 아이고, 백합. 오늘 일 호 백합. 어, 좋아요. <laughs> 오늘도 예, 맛조개 또 시작합니다. 계속 수색하고 있습니다. 아, 맛조개가 이런 날에도 있을까요? 어? 어? 저기도 있다. <laughs> 맛조개가 있어요. <laughs> 아니, 재밌네 이거 진짜. 여기도 있어요. 아, 이거 완전 실험인데 여기 또 박혀 있어요. 저기 또 있어요. 아, 웃깁니다. 계속 있어요. 아, 여기 또 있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뭐야, 이제 봄이잖아요. 수온이 좀 있으니까, 아니 좀 더우니까 물을 담고 다니세요. 그래야 조개류가 안 죽습니다. <laughs> 맛조개 계속 있어요.
예, 저기 또 박혀 있어요. 보이시죠? 네, 쑥 들어가려고 하는데 나와. <laughs> 나와. 아, 재밌습니다. 네, 또 있어요. 그냥 있어요. 어, 나와. 뭐죠? 맛조개는 소금으로 잡는 거 아닙니다. 맛조개는 그냥 있는 거예요. 잘 보는 만큼 잡는 거예요. 예, 여기도 있어요. 예, 계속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가 아니고 그냥 나와 있어요. <laughs> 맛조개 힘들게 팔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있어요. 뭐 맛소금으로 잡는 재미도 있는데 저는 이게 더 재밌어요. <laughs> 쉽잖아요. 진짜 계속 있어요. <laughs> 어, 예, 여기 또 있고요. <laughs> 쉽죠? <laughs> 아, 진짜 그냥, 그냥 있어요. 지금 뭐, 네, 박혀 있기도 하고요. 박혀 있기도 하고요. 그냥 널려 있기도 하고요. 박혀 있기도 하고 널려 있기도 하고 그냥 있어요. 오늘 날씨가 되게 좋습니다. 근데 있어요. 여기 또 있어요. <laughs> 이게 나와요. 조건이 없어요. 네. 그냥 나와 있어요. 계속 있어요. 아이고 씨. 아이고. 들어가고 있기도 하고 나와. 그냥 나와 있기도 하고 여기도 나와 있고 여기는 박혀 있고, 아이고, 여기는 굴러와 있고, 여기는 굴러와 있고요. 여기 또 들어가려고 하네요. 으이샤. 요 옆에 또 있고요.
들어가죠? <laughs> 들어가죠? 어, 계속 있어요. <laughs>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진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냥 있어요. 재밌어요 진짜. <laughs> 지금 완전 재미 들려갖고 박혀있고 뭐하고 그냥 계속이니까 그냥 계속 있어요 진짜. 아이고 나와라. 계속 있어요. 저기도 박혀 있어요. 잘 보는 만큼 잡는 겁니다. 진짜로. 박혀 있는 거는 멀리서도 보이니까 아 <laughs> 재밌어요. 계속 보여요 그냥 진짜로. 아이고 쑥쑥 박혀 있죠. 쉽습니다. 지금 심지어 더워요. 네. 더운데 파도도 없고요. 그냥 맛조개는 있어요. 예, 예, 여기도 또 나 여기 있어요 하고 있죠. 너무 당당하게 박혀 있어요. 네. 진짜 일부러 바람 없는 날로 올라와 봤는데 있어요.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으아, 진짜 쉴 수 없어요 진짜. 계속 보여요 계속 진짜. 꽂혀 있는 게 많으니까 네, 네, 계속 나와요. 맛조개는 뽑는 겁니다. 네, 맛조개는 뽑는 거예요. 와, 이렇게 맑은 날에 있어요. 이건 또 아, 예상 외였어요. 그냥 있어요. 네, 한참 안 보이다가 또 보여요. 으이자, 아이고. 맛조개는 <laughs> 소금 뿌리는 거 아니에요. 줍는 겁니다. 재밌죠? <laughs> 또 있어요. <laughs> 네, 고개를 돌리면 있어요. 돌리면. 바다에 이렇게 바라보면서 워킹 좋잖아요. 힘든 것도 없고.
근데 맛조개는 이렇게 있고요. 맛조개는 그냥 있고. <laughs> 참 재밌어요. 오늘도 바람이 진짜 안 불기 때문에 오늘은 거의 기대를 안 했어요. 솔직히 기대도 안 하고 그냥 설마 있겠어? 하고 오는데 네, 있어요. 저기 보이죠? 여기도 있어요. <laughs> 여기도 있고 <laughs> 여기도 있어요. 이게 멀리서는 안 보여요. 이게 그러니까 계속 무한 워킹이에요. 무한. 또 있죠? 저기 또 있어요. <laughs> 여기 있죠? 여기 또 있어요. 그냥 무한 워킹이에요. 무한 워킹. 박혀있죠? 아, 뭐. 저기 또 있어요. 여기도 박혀있어요. 저기 또 있고요. 어이구. 맛조개는 계속이에요. 계속 있죠? 맛조개는 계속 있어요. 여기도 박혔고 저기도 박혔고 여기도 박혔고 저기도 박혔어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 또 있고요. 저 앞에 또 있고요. <laughs> 진짜 맛조개 천국이에요. 맛조개 천국. 여기는 평소와 다르게 텐션이 좀 올라가 있을 거예요. <laughs> 여기도 나란히 나란히 하나 둘 있죠? 하나 둘. 쉽죠? 누워있든 굴러와있든 박혀있든 뭐 꽂혀있든 보는 만큼 잡아요. 네, 영상으로는 막 있는 걸로 보이는데 실상은 엄청나게 걸어다니는 거 아셔야 됩니다. 이 앞에 또 있죠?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V. 계속 계속이에요. <laughs> 있어요.
또다시 V. <laughs> 아이고. 또다시 V. 네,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 어, 예. 뭐 한 이백 마리? <laughs> 한 이백 마리 넘네요. 어, 그래도 뭐 쏠쏠하게 잠깐 사이에 진짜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깨져갖고 버린 것도 엄청 많은데, 어, 쏠쏠하게 잡았습니다. 어, 뭐 <laughs> 오늘 진짜, 야, 바람도 안 불고 파도도 없는 날에도 맛조개 줍줍이 됩니다. 예. 진짜 거의 실험, 실험으로, 실험 정신으로 진짜 나와본 건데, 어, 나오긴 하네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